예전에 한국에서 칠 일 동안 여행을 했었는데 칠 일 정도였는데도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져서 그때 찍은 사진들은 정말 이뻤던 기억이 있어. 아무래도 한국의 수질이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어.
내 한국 룸메이트는 맨날 라면 먹고 늦게 자고 하는데도 피부가 너무 좋아. 부러워서 눈물이 났어.
虽然韩国人吃辣、熬夜、抽烟、喝酒、喝冰美，但是皮肤好。从确实是韩国人一个大部分的状态，一个整体的趋向来说，皮肤好的人确实比较多。像你通过视频就看到一些演员啊、idol 啊，牛奶皮肤叉叉叉，这个应援语应该可以用在屏幕前很多观众喜欢的 idol 身上。当然艺人的话，你可以说是化妆和滤镜，但其实皮肤很好的普通人也确实很多，包括有些留学生也是去了韩国以后皮肤变好了很多。一、生活习惯，韩国人的生活习惯跟他的皮肤较差没有任何关系，我本来是这么想的。那我们来看一下韩国人的一些生活习惯。一、健身中毒，韩国人运动比例很高，运动排汗嘛，排出身体里的废物。二、汗蒸，大街小巷都排出身体里的废物。
譬如一，韩国人吃辣。
很多人认为啊，这个吃辣呀对皮肤不好，片面了哈。辣虽然确实会因为刺激性使一些油性皮肤的人脸上冒痘，但是它也可以促进血液循环，加快新陈代谢，排出你体内的废物。所以辣只会是最近皮肤不好的可能因素，但一定不是绝对因素。二、水土。一、气候，韩国三面环海，空气比较潮湿，湿度高的地方呀，皮肤就容易好。二、水质，韩国是个花岗岩土质为基础的国家，所以水资源几乎是不含任何石灰的，属于软水，而软水对于皮肤是有益的。而且虽然韩国人的自来水是直饮水，但喝的话他们依然会买那种二次过滤的大瓶饮用水。以上这些也是为什么一些留学生到韩国皮肤就会变好的原因。三、基因，韩国人的血缘可以简单分为南方和北方，北方人基因较白，相反的，南方人肤色较深。根据研究报告指出，韩国人有七到八成属于北方族裔。其实遗传和基因是韩国人皮肤好一个非常非常重要的因素。一、皮肤管理，韩国人有很强的皮肤管理意识，觉得比起化妆护肤在韩国人心目中要重要的多。它是一个从小就会去形成的概念。譬如防晒，这是一个大多韩国人从小就培养的意识。天生的基因、良好的水土以及后天努力的措施。听到这儿，你有没有觉得韩国人做的很多事很矛盾？非常在意自己的皮肤，但是不改掉不好的生活状态，花大量的精力和金钱去维护，明明很惜命，但是仍然熬大夜，但健身还大把的吃保健品，很有意思。因为韩国年轻人普遍处在一个矛盾且焦虑的阶段，因为世界的发展，这代人对生活多了很多向往和欲望，也因为世界的发展，他们承担了极大的社会压力。又因为补偿心理，他们会将压力集中通过一段额外的时间，用各种方式去减缓。知道不好，但没办法改。
한국은 물이 깨끗하기 때문에 해외를 나가보지 않는 이상 한국인들은 물이 더러운 생활을 접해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 가본 해외여행에서 한국인들은 일명 물갈이라는 특이한 경험을 하기도 하는데요. 중국 포함 해외 많은 국가들의 수질 상태는 정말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석회질 문제가 정말 심각합니다. 뉴질랜드, 호주, 캐나다, 북유럽의 몇 국가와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 정도만이 석회질 문제를 포함해 물에 관해선 축복받은 나라들로 불리고 있기도 하는데요. 중국 역시도 물이 굉장히 더러운 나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샤워를 하고 나면 석회질로 인해 바닥엔 새하얀 가루가 뿌옇게 쌓여있는 걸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물이 깨끗하지 않은 지역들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국물 요리, 탕 요리가 많이 없다는 겁니다. 중국 역시도 탕 요리가 많이 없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마라탕을 먹을 때 국물을 마시지 않는다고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나트륨이 많아 건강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긴 하지만 근본적으로 중국 사람들은 자국의 수돗물이 깨끗하지 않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음식을 먹을 때 국물을 마시는 걸 굉장히 꺼려하기도 하죠 중국의 샤브샤브 훠궈 같은 경우도 똑같은데요 우리는 샤브샤브를 먹고 나중에 그 국물로 면도 삶아 먹고 죽으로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국의 훠궈는 고기나 야채 같은 식재료를 탕에 씻어 먹는다는 개념이라 절대로 재료를 데치고 난 후 그 국물은 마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엔 탕 요리보다 튀기거나 볶거나 하는 식의 요리가 많은 거죠 게다가 황토까지 섞인 물이 많아 물을 반드시 끓여 먹어야 했기 때문에 중국은 차 문화 또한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물이 더러운 국가들의 특징은 동일합니다 국물 요리가 없고 물 대신 마실 맥주나 차가 발달하게 되죠 물이 더러우면 우리 인체에 안 좋은 영향을 많이 주기도 하는데요 그중 석회질 가루들은 피부의 수분을 빨아들이고 건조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 본래 나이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죠 지금도 인터넷상에선 많은 중국인들의 한국인의 피부와 한국 수질에 대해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에 대한 중국 반응 바로 보시겠습니다.
한국의 물은 정말 신기할 정도로 깨끗해. 한국에서 교환학생을 할 때 자주 밤샘을 했는데도 오히려 피부와 머릿결이 중국에 있을 때보다도 더 좋아졌었어. 근데 한국에서 밤새는 습관을 못 버리고 중국에 오니까 여드름이 자꾸 나더라고. 한국의 물이 그리워져서 집에다가 정수기도 설치했는데 한국 물만큼의 효과는 없는 것 같아.
맞아, 한국의 물은 정말 부드러운 것 같아.
하지만 실제로 유전적인 요인도 크다고 본다. 대부분의 한국인은 북아시아 유전자가 많아서 피부가 희고 부드러워. 많은 한국인들이 다른 나라에서 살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여전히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피부가 좋다는 걸 알 수 있지.
한국인들은 매운 것도 매일 먹고 자주 밤새면서 담배도 피고 술도 마셔. 거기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매일 마시지. 그런데도 어떻게 피부가 좋을 수 있는 거지? 정말 불공평하다.
예전에 한국에서 칠 일 동안 여행을 했었는데 칠 일 정도였는데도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져서 그때 찍은 사진들은 정말 이뻤던 기억이 있어. 아무래도 한국의 수질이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어.
한국에서 일주일 정도만 있어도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피부가 좋아져. 나중에 사진을 뒤져보고 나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알 수 있었어.
내 한국 룸메이트는 맨날 라면 먹고 늦게 자고 하는데도 피부가 너무 좋아. 부러워서 눈물이 났어.
한국인의 피부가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 중국인들은 한국인들이 피부과를 자주 가고 매일 마스크팩을 한다라고 오해를 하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야. 그리고 건강한 음식을 먹기 때문에 피부가 좋다고도 얘기하곤 하는데 한국인들은 삼겹살이나 치킨을 자주 먹고 찬 음료와 국물 요리를 자주 먹기 때문에 건강한 식습관하고는 거리가 멀다고 보여져. 그럼 한국인들이 좋은 피부를 가질 수 있는 진짜 비결은 뭘까? 첫째로 한국의 지리적 위치는 자외선이 매우 적은 지역에 있어. 둘째로 한국인의 팔십 퍼센트는 북방계 유전자라는 특징이 있는데 피부가 하얗고 두껍기도 해서 유분도 적고 여드름이 잘 생기지 않음. 셋째로 석회질이 없는 깨끗한 물.
한국의 수돗물은 그대로 음용해도 될 정도로 깨끗한 수질을 가지고 있음. 넷째로는 한국은 깔끔함을 중시하는 민족성 가지고 있음. 한국인들은 몸을 자주 씻는 걸 정말 좋아해. 다섯째로 한국인들은 화장품 살 때 성분을 중요하게 보는 습관이 있음.
내 고향은 허난인데 광저우에 오고 나서 피부가 정말 안 좋아졌어. 근데 고향으로 돌아가면 피부가 바로 좋아져. 광저우는 기후가 덥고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충칭에서 매운 음식을 먹어도 여드름 같은 건 안 나는데 광동에 가면 바로 여드름이 나.
내 주변에 한국 여자애가 있는데 진짜 피부 좋아.
서울이 진짜 깨끗해. 나는 지성 피부인데 서울에서는 지성 피부가 아닌 것 같았어.
사실 대다수의 한국인은 피부가 정말 좋은데 지금의 중국은 한국을 따라서 성급하게 미에 집착하고 과도한 스킨케어와 과한 화장, 그리고 성형수술이 남발하고 있어.
사실 외출을 안 하는 게 제일 피부에 좋아.
제주도의 공기와 물은 정말 말할 필요도 없이 좋아. 거기서 일주일 있었는데 피부가 그렇게 좋았던 적이 없었어.
한국인들이 진짜 피부가 좋아. 학교에 있던 한국 학생들도 대부분 중국인보다 좋아. 예전에 영국에서 길을 물어보는 한국인을 만났는데 화장한 티도 안 나고 피부가 좋았었어.
다른 나라에 비해 맥주, 와인, 차 같은 음료 문화가 더디게 발달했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그 나라들을 부러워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만큼 얼마든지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한국인의 피부가 좋은 것도 역시나 수질의 영향이 크다고 봅니다. 물이 깨끗하다는 건 우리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주기도 하죠. 이렇게 나열하고 보니 대한민국의 뛰어난 상수도 시설에 새삼 고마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상 지금까지 뉴스차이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